안녕하세요. 오늘은 메이크업 하면서 추측 읽기 해볼 건데요. 영상이 망해서 듣는 거 위주로 추천드려요. Let's go! 책임감 존나 없을 것 같음. 본인에 대한 책임감 말고. 틀렸습니다. 저는 본인에 대한 책임감보다 다른 일적인 거나 타인이랑 관계가 엮이면 책임감이 엄청 생겨서 피곤해합니다. 완벽을 부응해주고 싶고 그래서 주변에 뭔 일을 만들지 않습니다. 식단 챙겨서 드시는 거랑 운동 꾸준히 하시는 거 보면 책임감이 있으신 것 같아요. 저 식단은 살 안 찌려고 하는 거고 운동은 할 일 없는 시간 잡생각 나는 거 메우려고 하는 것 같아요. 멍 자주 때리실 듯. 저 멍 안 때려요. 시간 아까워가지고 뭐 해야 돼요. 아니면 계속 누워서 체력 충전. 여드름 안 날 것 같아요. 아닙니다. 지금은 가끔 뾰루지 나는 정도지만 청소년기 때는 힘들었습니다. 시크할 것 같아요. 안 그래요. 저 엄청 친절하고 정이 많아요. 예전에 시크하다는 그런 얘기 들었었는데 요즘은 안 그러려고 더 노력해요. 따뜻한 사람이 되고 싶어요. 그냥 인플루언서 직업으로 방송하세요. 이것도 추측인가요? 근데 제가 방송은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자기 혐오가 강하다. 맞습니다. 슬픕니다. 곁에 가면 상탈 향수 나게, 향, 향수 냄새 나게 생김. 저 향수 브랜드 잘 모르는데 이거 무슨 냄새인가요? 아이폰 쓸 것 같았다. 전에는 아이폰 썼어요. 저 갤럭시로 이번 연도에 갈아탔습니다. 갤럭시가 더 좋아요. 다들 come on. 담배 하루에 한 갑씩 피는 레전드 꼴초일 것 같음. 밀수는 센 걸로. 저는 담배 피는 친구랑 오래 있거나 술 마시면 핍니다. 평소에는 안 핍니다. 특히 혼자 있을 때는 진짜 하나도 안 펴요. 이십 대 아닌 듯. 추측 틀렸습니다. 저 이십 대예요. 책 읽는 거 좋아할 것 같아요. 아닙니다. 저는 책 잘 못 읽습니다. 쇼츠 중독자라서 책 잘 못 읽어요. 하지만 읽으려고 노력합니다. 근데 읽는 척 하다 보면 마음에 드는 구절이 생기더라고요. 베이비페이스지만 기존세이다. 저 표면적으로는 기존세 느낌은 맞는 것 같아요. 어릴 때 미래 없는 파이터 성향이 좀 있었어서. 배달음식 안 먹을 것 같다. 저 배달음식 좋아합니다. 특히 마라샹궈. 홍삼 같은 어른 음식 즐겨 먹을 것 같다. 저 홍삼 정관장 홍삼은 먹어요. 완전 맛있어요. 자기관리 레전드 철저할 것 같다. 저 자기관리 진짜 딱 남들 하는 만큼 평범한 정도로 할걸요? 애니 잘 안 볼 것 같다.
평소에는 안 보는데 애니 보는 기간이 있어요. 좀 어디 정신 팔리고 싶을 때 보는 것 같습니다. 애니러버 대중픽부터 금혼십까지. 어, 저 러버는 아닌데 좋아하긴 해요. 가끔 봅니다. 근데 금혼십은 본 적 없어요. 게임 잘할 것 같아요. 특히 롤. 저 게임 못할걸요? 저 중딩 때 롤 딱 한 번 해보고 이거 아니다 싶어서 게임이랑 담 쌓고 지내요. 체인소맨 레제 좋아하실 것 같아요. 체인소맨 본 적 없어요. 근데 이제 이번에 레제 편 나왔는데 다들 레제 홀릭됐다 그래서 조만간 한번 보려고요. 모델, 저 모델 아니에요. 그런 사진들은 다 그냥 친한 친구들 작업 도와주려고 가끔 등장하는 겁니다. 친구 많이 안 사귈 것 같아요. 친구 많이 안 사깁니다. 맞습니다. 인간관계는 너무 어려워요. 러닝 요즘 귀찮아서 안 하죠? 아닙니다. 학교 다녀서 못합니다. 너무 슬픕니다. 휴학생이다. 틀렸습니다. 저는 재학생입니다. 미대생이세요? 미대 학생이다. 맞습니다. 뭔가 서양화 전공이나 의외로 완전 공대일 것 같다. 맞습니다. 저 서양화로 입시했었어요. 아이엔티피. 저는 인티비 아닙니다. 하지만 주변에 인티밖에 없습니다. 엠비티아이 인티제, 엠비티아이 인프피. 저는 인프피랑 인티제는 아닌데 둘 다 좋아해요. 엠비티아이 N일 것 같아요. S입니다. 틀렸습니다. 밤 산책 좋아할 것 같아요. 완전 좋아하는데 무서워가지고 엄마랑 같이 가거나 그냥 다른 사람이랑 같이 나가야 돼요. B형. 틀렸습니다. O형. 틀렸습니다. <laughs> A형입니다. 열일 것 같아요. 맞습니다. 너무 슬프지만 맞습니다. 엽떡 세 입 먹고 남길 것 같다. 아닙니다. 세 입은 아니죠. 저 동기들한테 나름 대식가라고 들었습니다. 평택. 아닙니다. 초딩 때 평택 살았던 적은 있지만 아닙니다. 우리 집에 놀러와서 파자마 파티 할 것 같음. 재밌을 것 같아요. 고양이보다 강아지 좋아할 것 같다. 맞습니다. 그리고 저는 고양이 알러지가 있습니다. 버섯 좋아하다가 버섯이 될 것 같음. 이게 뭐죠? 좋습니다. 버섯은 정말 맛있어요. 골반 겁나 얇다. 얇다? 공가, 골반이 얇은 게 뭐지? 앞뒤로 얇은 건가? 가리는 음식이 없을 것이다. 틀렸습니다. 가리는 음식 많이 있습니다. 크림 파스타 좋아할 것 같다. 저 파스타 진짜 좋아해요. 모든 파스타를 좋아해요. 이촌 르미아의 고등어 파스타 맛있어요. 언니네 집에 신기하고 재밌는 거 많을 것 같아요. 맞추셨습니다. 제가 새로운 물건을 좋아해서 특이한 거 다 있어요. 예를 들면 현미경이나 태양광 개구리랑 컬러 비즈 다리미도 아직까지 좋아해서 가끔 사고 에이엘씨에프 필름도 있어요. 이걸로 재밌는 거 만들 거예요. 언니 최애 영화는 어른들은 몰라요 감성일 것 같아요. 저 그거 본 적 없는데 좋은 느낌인 것 같아요. 반항적인 십 대의 모습. 햄스터 좋아할 것 같음. 맞습니다. 햄스터는 모두가 좋아하는 것이죠. 너무 좋습니다. 자유로운 영혼 같아요. 근데 영혼은 제가 판단할 수 없기 때문에 넘기겠습니다. 중국어를 잘 못할 것이다. 맞습니다. 저 중국어 못해요. 듣기만 좀 할 줄 알아요. 금수저. 이거 추측 읽기에 무조건 달리는 거라고 하는데 저도 달렸네요. 저는 금수저가 아닙니다. 근데 웃긴 썰이 있어요. 저는 돈 많은 척도 안 하고 없는 척도 안 하거든요. 근데 뭔 소문이 제가 무슨 성씨 가문이고 어떤 집안이라서 부자일 수밖에 없다. 부자 아닌 척 하는 거다. 이런 얘기가 돌았대요. 진짜 너무 웃긴데 혹시 이거 영상 보고 있으면 왜 그런 소문 냈는지 연락 부탁드립니다. 아이돌이랑 만날 것 같아요. 너무 예뻐요. 감사합니다. 근데 틀렸습니다. 저는 아이돌에 관심이 하나도 없습니다. 사실 유명한 분들한테 연락 온 적 있는데 무서워서 답장 안 했어요. 그리고 아이돌은 진짜 관심 없어요. 그 직업 사람 자체가 저랑 안 맞을 것 같아요. 스카이에 다닌다. 아닙니다. 틀렸습니다. 중국인. 아닙니다. 틀렸습니다. 근데 저 팔로우도 안 하고 진짜. 혼혈. 아닙니다. 저는 한국인입니다. 충청북도 제천과 서울 영등포구의 합입니다. 이상형 특이할 것 같아요. 저 이상형 별로 안 특이합니다. 마라탕 안 좋아함. 아니요? 저 마라탕 좋아해요. 독특한 상상을 많이 한다. 저는 상상은 잘 안 해요. 거의 일어난 일에 대해서 더 분석합니다. 목소리 괄괄할 것 같은데 노래는 요정 같은 목소리로 부를 것 같아요. 저 완전 평범 그 자체인데 평소 목소리랑 노래 부를 때 목소리랑 비슷할걸요? 엄청 좋은 향기 날 것 같아요. 제가 향수를 안 뿌려서 향기는 안 날 거예요. 그냥 사람 냄새 납니다. 몸매에 비해 많이 먹을 것 같다. 음, 제가 참는 걸 잘해서 그때그때 달라요. 많이 먹는 시기랑 적게 먹는 시기가 있습니다. 뻘소리 올리는 비계나 블로그 있을 것 같아요. 틀렸습니다. 비계는 예전에 있었는데 요즘엔 없어요. 블로그는 있어요. 자주 안 올리지만 어, 요즘 미니멀한 삶을 살고 있어요. 집순이일 것 같다. 맞습니다. 저는 밖에 나가는 것을 매우 싫어합니다. 밥 먹는 거 귀찮아할 것 같다. 맞습니다. 귀찮죠. 배달만 먹으면 안 귀찮을 텐데. 주변에 남자가 별로 없을 것 같다. 맞습니다. 저는 남사친이 한 명도 없습니다.
남사친, 여사친 그런 거는 저는 못하는 겁니다. 그리고 연인이랑 그런 걸로 싸우는 것도 이해 안 가고 남사친, 여사친 그런 사이 그냥 다 싫어요. 이상하고. 연애에 관심 없을 것 같다. 아닙니다. 틀렸습니다. 저는 연애는 베프 만드는 거라고 생각해서 좋아해요. 사춘기가 안 왔을 것 같아요. 왔어요. 중이병도 왔어요. 장난 아니었습니다. 채널 컬러 봄웜라일 것 같아요. 모르겠습니다. 근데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. 태생부터 빼말라. 아닙니다. 그럼 이상 나에 대한 추측 읽기를 마치겠습니다.